이제 해가 뜨구만. 그새 다 먹었냐? 입만, 입만만 비렸어? 가서 더 먹어 얼른. 예쁜 하늘과 함께. 진짜 이쁘다. 새도 날아가네. 얘들이 언제 다 나가버렸대. 닭 삶아서 뼈 골라놓은 거. 아침에 새벽에 다섯 시에 쌀죽 순놈하고 섞어서 시범으로 한번. 고기 양이 적을 것 같아서. 퇴근해서 또 닭, 닭은 닭대로 줄게. 잘 먹어줘서 고맙다, 야. 여우야, 순돌아, 띠롱이, 코난이랑 단풍이랑 하나 둘이 세나 다 나가보고 또 안 먹네. 저거 뭐시기는. 시루떡은 내가 없어야 먹을라나. 장미랑 좀 와서 먹지. 코는 먹고 다 먹어. 또 일 갔다 올게. 거울공주는 세상에 딱 한 입 먹고 들어가보네 가시네. 더 먹어. 또리 더 먹어. 또리 더 먹어. 치워줄게. 얼른 먹어. 쌀죽도 먹구나. 소금이 안 들어가니까. 시루야, 얼른 너도 먹어. 원체 순돌이랑 또리랑 고기 좋아하니까 우리 여우랑은. 진짜 태양이 멋지게 떠오르구만. 새끼 확인하고 다시 온 거 봐, 거울공주는. 아깽이 둘이 신나게 뛰놀구만. 박스 속에서. 또리 얼른 더 먹어. 그새 다 먹었어? 많이 먹어라. 갔다 올게.